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브라질산 유기농 아사이베리 백 그램 세 개. 항공 직수입으로 신선함이 가득해요. 아사이베리 전문업체에서 엄선한 최상급 제품을 십이 퍼센트 할인된 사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아사이베리의 풍부한 영양을 담은 분말 퓨레 이백십 그램의 아사이베리 가루를 이만 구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팜앤푸드 트리플 베리믹스 일 킬로그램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아사이베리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항산화 효과는 물론 맛까지 잡았답니다. 만 삼천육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최상급 국내산 아로니아 열매 십 킬로그램 오 퍼센트 할인으로 건강한 에너지를 채워보세요. 팔만 오천 원에 만나보는 풍성한 아로니아의 효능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블루베리의 진한 풍미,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서른 개의 블루베리즙을 이만 삼천오백 원에 항산화 성분 가득한 아사이베리 못지않은 건강함을